저도 예를 들어서 물리적으로는 그렇게 외로움을 타지는 않아요. 외로움을 타지는 않는데 이 외로움에 대해서 뭔지 저도 많이 얘기하죠. 공부적으로. 특히 천부경 공부하다 보면 외롭다 못해, 쓸쓸하다 못해, 고독하다 못해, 지루하다라는 걸 확 뛰긴 하지만 이런 표현 쓰잖아요. 지루하다 못해. 너무너무너무 그 외로움, 고독의 끝. 무서울 정도로, 그죠. 공포 진하지. 무서울 정도로 무서울 정도로 외로운. 외로운 표현이 안 어울릴 정도로 막 무서운. 고독함의 끝. 뭐 이제 이런 거를 이제 막 겪어요. 겪는데, 어, 구분을 조금 할 필요는 있어요. 나의 외로움의 고백이 약간 물리적인 차원에서 오는 것이냐? 그럼 조금 더 확장돼서 나의 업과 카르마를 바라보면서 약간 위로 차원에서 오는 외로움이냐? 아니면 내가 그걸 정당화시키고 있진 않은가? 또는 그 외로움이라는 결과값을 너무 근시안적인 결과값으로 치부시켜서 나의 업과 카르마라고 오해하고 있진 않은가? 그죠? 이제 저도 다 겪어봐서 그런 거를 철저하게 검산하셔야 돼요. 이 외로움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이기 때문에 공부에서 이거는 방금 얘기했듯이 이게 뭐 확장돼요. 단어 표현으로도 막 확장이 돼. 공포까지 막 하고 지루함까지 막 넘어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면으로서는 그렇게 막 넘어가요. 그러니까 이 외로움이 딱 왔을 때 제가 지금 말한 것처럼 물적자, 영적자를 일단 좀 분석의 입장에서 영적자, 물적자 나눠놓고 어느 쪽에서 좀 더 비롯됐나? 지금 내 외로움은 어느 쪽에서 기인한 것인가? 혹은 복합적인데 그럼 내가 그 이면을 어디까지 사유했나? 더 깊게 사유해보면 그 외로움이라고 하는 건 어디에서부터 또 기인했나? 이거 계속 반복, 반복, 반복. 그 공부가 깊어지면 업과 카르마가 보여요. 업과 카르마가 보이는 거야. 이것 때문에 보여. 이것 때문에. 이유를 찾거든요, 계속. 그래서 한 사이클 싹 돌잖아요. 이 외로움 자체도 약간 명확해져요. 명확하고 약간 후련해져. 실제로 이거 외로움이라고 썼지만 한마디로 얘기하면 이게 다 뭐냐 하면 고예요, 고. 고. 우리가 불교적으로 얘기하면 이게 고의 확인이야. 고의 확인. 그렇기 때문에 어떤 면으로든 내가 사유하고 고민하고 통찰해 내려고 막 하는 것들 그 자체가 뭐예요? 고예요, 고. 실제로. 그렇기 때문에 그것들이 어떤 사이클로서 사유가 깊어져서 어떤 명확함이 한 번씩 올 때마다 성장하고 상승하고, 그냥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정말 해우가 돼, 해우소. 어, 꽉 막혔던 변비가 터지는 것처럼 하나씩 하나씩 터져요. 그럼 개운하기도 하고. 근데 저는 또 없는 얘기는 못하죠. 그렇게 개운하면 또 뭐가 와요? 암덩어리가 와요. <laughs> 한번 개운하면 또 암덩어리가 와. 그럼 또 그 암도 막 분석해내갖고 막 온갖 작업을 쳐갖고 부셔내면 그 다음에는 뭐가 와요? 사지가 한번 또 절단돼. 그럼 사지가 한번 또 절단되면 기어다니면서 또 공부를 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때는 목이 한번 잘려요. 실제로. 표현이죠. 비유죠. 그런 과정들을 또 겪는 거야. 또 그러면 그 다음번에 외로움이 똑같이 와요.
Truth.
다른 강도로 와. 다른 강도로. 하지만 그 외로움이 뭐라 그럴까요? 아, 막 이력 난다 그러잖아, 우리가. 어우, 그냥 알았어, 알았어. 이런 느낌이 돼. 그래서 막 이력이 나요. 이 고통이라고 하는 것도. 그래서 제가 그냥 에고를 버려야 돼요. 이런 것에 대해서 굉장히 위험하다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력이 나는 게 이겨내는 거야, 실제로. 이력 나는 게. 애기 처음 낳았을 때는 아, 한 명 가지고 얘가 뭐 어떻게 다칠세라, 얘가 그냥 병에 옮길세라 막 이러잖아요. 근데 둘, 셋 하면 어떻게 돼? 그냥 먹던 젖병도 물리고 <laughs> 막 이러자. 그냥 한쪽에 들쳐매고 한쪽은 질질 끌고 다녀도 얘 어떻게 안 망가지는구나 이런 걸 알게 된단 말이에요. 우리 엄마가 우리를 그렇게 키웠고. 그래서 처음에는 이력이 안 났을 때는 조심스러운데 이력이 나면 아, 그냥 그러려니 하게 되는 면도 있다. 그 얘기를 좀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근데 강도는 다르다라고 하는 거예요. 강도는 다르다. 그런 것들도 어쨌든 좀 반복된다 라는 얘기를 뭐 지금 이 공부 입장에서는 좀 드릴 수 있네요. 그리고 딱 똑같아요. 실제로 그 표현 혼비백산 딱 맞고 이렇게 에테르잖아. 어쨌든 혼의 에테르가 영을 붙잡고 있다가 영을 툭 하고 놔주는 거잖아요. 우리가 바람풍선 갖고 있다가 풍선을 탁 넣으면 붕 떠가듯이 더 가벼웠던 영을 제자리로 찾아가는 거예요. 근데 그 안에는 뭐가 담겨 있을지 모르죠. 자기가 알지, 자기가. 그죠? 그래서 음향의 진동값들을 다 갖고 있죠. 그 스토리를 다 갖고 있는 거고, 그러면 영은 뭘 가져갈까 생각해 봤을 때도요, 비교하면 너무 단순한 구조예요. 너무 단순한 구조. 우리 기억이라고 하는 거 뭐예요? 슈타이너도 그래서 기억이라는 부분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잖아요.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커서까지 다 기억 못하죠. 다 기억 못해. 이제는 정보 세상이니까 우리가 기억 못해도 핸드폰으로 계속 찍어놓으면 우리의 요 50년은 다 저장이 돼. 가능해. 그죠? 그래서 정보 우주가 무서운 거예요. 자, 어쨌든 우리는 다 기억 못한단 말이에요. 이 저장에 한계가 있기 때문에. 똑같아요. 혼이 영을 딱 놔주잖아요. 영도 기억하는 것만 갖고 가는 거야. 기억하는 것만. 그래서 제가 억가 카르마 얘기할 때 억가 카르마 그 뭐 업은 지고 가고 생각한 대로 태어난다고 했던 게 이 표현하고도 똑같아요. 영이 그렇게 딱 챙겨갔던 것대로 그냥 나오는 거야. 그러면 내가 그 중에서도 서원을 어떤 걸 더 강력하게 갖고 있었느냐.
그죠? 잊혀진 것 같지만 영에 각인된 것도 포함되거든요. 영에 각인된 것도. 그런 것들도 그냥 내가 물리적으로는 어렸을 때 무슨 일 있었는지 모르지만 그래도 내가 커서도 막 습성들이 나오는 거 있잖아. 그런 것까지 포함하는 거예요. 제가 지금 얘기하는 건. 그런 것들을 영에 싹 챙겨가지고 싹 가버린단 말이죠. 뭐야, 그게 억가 카르마죠. 저 억가 카르마. 그 건덕지들을 싹 긁어간단 말이죠. 그러니까 제 입장에서는 그런 포인트로 여러분이 뭐 안심되는 포인트로는 아, 무주라는 세상이 있구나. 이 정도. 그냥 아, 무주. 이전에 우리가 알고 있던 개념보다 훨씬 큰 게 뭐 있었지. 그게 이제 저는 솔직히 말하면 그 정도 각인시켜 드리려고 지금 강의하고 있기는 한 거예요. 그걸 뭐 깨쳐서 여러분들 걸로 뭐 이게 아니라 그냥 최소한의, 저는 늘 이렇게 좀 마지노선을 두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아, 정말 최소한 귀에 딱지가 붙도록 그냥 무주무주무주 거리고, 더 큰 세상이 있고, 이치 이치 세상이 있고, 이런 거를 좀 심어드리려고 실제로는 제가 계속 떠들고 있는 거예요. 방편으로는. 그것만 알고 가도 목성계에서 여러분들이 지금처럼 딱 깼을 때, 인연이 만나서 딱 깼을 때, 그때 당시에 펼쳐지는 무주를 인지할 수 있다 그거예요. 그때 당시에 펼쳐지는 무주를. 보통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영적으로 깨어났겠지, 어느 정도. 뭐, 이제 삑삑삑삑 과학도 발전됐겠다. 우리는 에테르 우세로 바뀌었겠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의 물질 우주는 아니겠지. 다른 어떤 우주가 열리겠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우주 가면 뭐, 무슨 세상을 모르고 살아요? 바보 천치들이 무우주적 개념이 없이 사는 거야, 그냥. 그냥. 그러니까 그 시대의 돼지떼로 사는 거예요. 이 시대의 돼지떼로 살듯이. 그래서 이렇게 알고 가야 된다. 그 말은 여러분들은 전생에, 전전생에, 전전전전생에 지금 제가 하는 것과 같은 이 이야기를 분명히 각인시키고 넘어왔다 그거예요. 그러니까 들리지. 그러니까 인연이 되지. 인연이 되니까 이렇게 여기 앉아서도 듣는 거예요. 듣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좀 인연의 끈을 여러분들이 잡았을 때 활용을 잘해야 된다. 근데 이제 염려하고 주의해야 될 점이 있어요. 우리는 지금 4, 5문학에 넘어가고 있다는 사실은 우리가 분명히 인지해야 돼. 지금 요걸 좀 놓치게 된다 그러면 음, 그거는 알아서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이걸 놓친다 그러면 어떤 결과가 일어날까? 그렇죠. 표현이 우주 먼지지만 우리가 지금 깡통 로봇이 된다 그래도 그거 우주 먼지죠. 우리가 살아서 지금 뭐 예를 들어 연봉 3억이 돼가지고 좀 행복하게 살다 죽는다고 그게 우주 먼지가 아닌 게 아니죠. 예수님 눈에는 그냥 돼지떼야. 우주 먼지야. 그러니까 우리가 물질로서 성장했거나 물질로서 단단하거나 그렇다 그래서 우주 먼지가 아니죠. 표현상. 노예가 된다, 우주 먼지가 된다라고 하는 것은 주체적인 인간으로서 서지 못하고 무너져 내린 결과다라고 하는 거죠. 지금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다 그렇잖아요. 나보다 잘난 사람 많고 똑똑한 사람 많지만 우리 공부 기준으로 보면 그들은 다 돼지떼와 진배 없고 우주 먼지와 진배 없죠.
인간이기 때문에 그런 평가를 받는 거예요. 이미 개돼지들이나 우리 선조들은 그 역할을 하고 그렇게 머물렀어, 이미. 그러니까 그런 걸 비교하면 안 돼요. 인간이기에 이렇게 비판받는 거야, 인간이기에. 그 점을 이해한다 그러면 어떤 면에서는 무서워요. 이게 그냥 이렇게 두고 볼 문제가 아니라는 것도 직감하기 때문에. 그런데 그렇게 무섭잖아요. 아무것도 못해. 그럴 때는 무레님의 힘이 조금 필요해. 어, 그러면 좀 두면 되겠지. 이런 것도 필요해요, 실제로는. 어, 좀 더, 더. 아둥바둥 하지 말고 좀 더. 될 것도 안 돼. 이제 이런 것도 좀 필요하고. 그쵸? 근데 계속 그러면 그것 또한 무주먼지야. 노예야. 그러니까 그럴 때는 또 다시 한번 힘내서 할 거 하고. 그래서 바빠요. 그리고 좀 쉬었다 가기도 하고 해야 돼. 하지만 영영 머무는 건 안 돼요. 진화 발달 상태 이해 못하고 그냥 넉넉히 있는 거 안 돼. 그런 부분들은 주의하되 실제는 좀 쉬면서 넘어갈 땐 넘어가고 고통 받을 때는 좀 더 능동적으로 화끈하게 고통받고 뭐 그렇게 좀 가야 되긴 해요. 전체적으로는 제 입장에서는 지금은 발달 단계상 굉장히 빨리 갈 수 있는 길이 열렸기 때문에 제 욕심 같아서는 그냥 좀 힘들어도 그냥 채찍질을 좀 빡 해가지고 도달했으면 좋겠다는 게 제 좀 뜻이긴 해요. 제 스타일이기도 하고. 그게 가능하고 제가 해보니까 힘들긴 해도 가능하고. 그래도 인연이 무서운 게 이렇게 인연이 닿으면 그래도 귀를 열고 듣고는 있잖아요.
아닐 것 같은데.
공부하는 면에서는 왜 이렇게 고집부리면서 귀를 닫았냐고 하고는 있지만. 그러니까 뭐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는 거고 지금 결과는 확실해요. 제 강의가 들렸고 지금 이렇게 인연이 닿았다는 건 진짜 억가 카르마의 결과야. 이건 빼박이야. 우리가 하나님이고 여기 있으니까 인간이기에 그렇다는 것과 진배 없어요. 여러분이 여기 있는 건 그 결과야. 그거는 믿어도 돼. 이제 저는 그런 면에서도 이제 채찍을 가하고 있으니까 좀 힘든 건데 어쨌든 그런 거는 굳게 믿고 공부를 끊임없이 하면 목성기에서도 적어도 이런 인연 정도는 여러분들이 만들어낸다. 음. 고생길이죠. 그때 가서도 뭐 쉬는 거 없어요. 제가 지금 이렇게 얘기한다고 그래서 뭐 나 위대하고 나는 뭐 좀 좋아지게 아 그런 게 아니야. 고생길, 고생길, 고생길. 기꺼이 가야죠, 기꺼이. 그러지 않고서는 제가 아까 막 강의했던 거 우주가 안 열려요, 여러분. 기꺼이 그 고생길을 담대하게 받아들인다고 정말 생각해야지 이 우주 길이 열리지. 그러니까 허튼 생각 갖고 열리는 게 아니라는 거는 제가 또 누차 얘기하니까 또 알잖아. 힘든 문제지. 저도 지금 계속 그러고 있고. 뭐 어쨌든 외로움은 중요한 화두다. 그 단어 자체도 확장이 돼야 돼요. 외로움이 아니라 다른 단어로 바뀔 정도로 그 외로움이란 단어가 확장돼야 되고 변형돼야 되고 한마디로 얘기하면 고의 힘을 계속 변형시켜서 느끼고 있는 거다라고 하는 부분을 좀 이해하고 더 사유하면 될 것 같아요.